야, 막둥아 빨리빨리 와라.
야, 누가 걸어오냐? 뛰어와.
아, 맞다, 음식. 아, 그 동점이었나 아까?
네, 일 대 일.
다 같이 투표해야겠다, 여덟 명이서. 선생님, 네. 저희 두 가지 안건이 있습니다. 우리 우선 저희가 아까 게임 팀전을 했을 때 일 대 일이었잖아요.
아, 그렇네요.
그래서 투표를 원래 진 팀에서 하기로 했는데 여덟 명 투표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게임 제일 즐긴 것 같다, 이분이 여덟 명의 돈을 내야 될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이 투표해 주시면 되고요.
아.
아, 제가 투표 열어드릴게요.
전 바로 투표했어요.
이분이요.
네, 저도 이분 하겠습니다.
저도요. 바로 투표했어요.
자,
아니, 아니 잠시만요. 이게 무슨 일이죠?
와, 종호님 여섯 표인데요?
아, 이게 무슨 일이죠?
자, 그러면 우리 종호님 위해서 박수! 박수! 잘 먹었습니다. 막내예요. 막내 차례입니다. 박수!
아.
또 막내가 귀여운 거
요즘 예능의 전성기죠.
아,
그쵸, 그쵸.
요즘 뭐만 하면 터진다.
네, 요즘 물이 많이 올랐어요.
네, 막내 종호 씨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늘 아이돌 라디오에 곰돌이가 왔네?
It's our time. 우린 달라. 특별한 게 좋아. It's our time. 우린 다 특별한 게 좋아. Oh, what a good time. 난 잘 살아. 내 걱정 낭비야.
어, 나 이거 연기한다, 연기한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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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우리만의 자유로운 nineties kids. 우리만의 자유로운 nineties kids. 지금까지 한 적 없는 custom fit. 내가 추는 춤을 다들 따라춰.
오케이. 어디가? 한다, 한다. 한다. 아!
최종호 인정.
미쳤다.
최종호가 역시?
아, 지금 종호 씨도 굉장히 잘했는데 종호 씨도 한번 보여주시죠.
어, 이건 진짜 대박이다.
이건 진짜 써도 될 것 같은데?
됐습니다.
자, 설명해 주시죠.
케이큐는 이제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사이를 이렇게 이을 수 있는 이게 생겼고요. 특유의 한국어를 K, Q 이렇게 해서
한글이 있어야 된다. 한글과 영어를 섞어서.
아, 이거 진짜 괜찮다. 어, 근데 야, 약간 영어 학원에 쓰면 잘 어울리겠다, 이런 거.
이런 게 저희 A, 지금 저희 에이티즈가 바라는 인재상입니다. 자, 박수 한번 주시죠. 자,
시작.
오, 했어, 했어. 바로? 셋, 넷, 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내년에는 생일 선물 각자 한 개씩 사주기.
그거 말해 말해주세요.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누군데? 야, 눈을 거의 뭐.
야, 아 진짜 그만해라 진짜. 너, 너.
내년 바램 중에 하나는 뭐 비싸든 싸든 상관없고 그냥 형들이 아. 나를 생각했을 때 딱 주고 싶은 선물을 받아보고 싶었어. 약간 그래서 내가
넌 형들의 사랑이 더 필요하구나.
그런 애로사항.
네, 네.
뿌쩍뿌쩍.
그래, 저거가 해야 된다니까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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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해야 돼. 뿌쩍뿌쩍. 다시 다시 다시. 아 좀 약간 조금 착하게 착하게 봐봐. 착하게.
셋,
뿌쩍뿌쩍.
귀여워.
그래서 정확한 채점을 위해서 그대로 멈춰 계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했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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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바꾸거나 막 어, 어, 어 하면 그 사람은 경고입니다.
귀여워.
알겠습니다. 그 혹시 그 재벌집 아들 보세요?
네.
거기서 그 오에스티 불렀거든요.
아, 저 재벌집 아들 정말 재밌게 봤는데.
우리 막둥이가. 어, 종아 살짝만 불러드려. 아, 무슨 노래인지 아셔야 될 거 아니야. 빨리 홍보해야지 너. 그 간호사님이 재벌집 막내 아들 즐겨보신다 그래서 내가 종호 자랑했어. 오에스티 불렀다고. 그래서. 저 노래예요.
멋있다! 멋있다! 오. 오.
백개원!
너무 잘해. 야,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너무 잘하네요. 아, 야.
아, 너무 귀여워.
아, 인형 같았어요. 네.
저 리듬 진짜 어려운 거야.
네, 아, 이건 두고두고 영상을 많이 봐야겠어요.
어,
어.
괜찮아요. 저, 저 해본 적이 없어서 상처 안 받아요.
처음 치고는 잘 하긴 하죠.
제가 엠씨로서 보기엔 이 중에서 제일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종호 너무 귀여워.
네. 아, 하세요. 자연스럽게 해도 돼요.
네, 자연스럽게.
어, 저는 즐겁게 활동하기랑 오에스티 발매.
오에스티 발매는 뭐야?
했어요.
어.
샥스로 오에스티 발매했어요.
어, 했네요. 아, 맞네.
박수! 그대들도 하셨잖아요.
아, 종우 선수 두 번째 발이요. 네. 팔 점인 것 같습니다. 팔 점.
야, 따라가네요. 역시 동생이 양궁 선수이니만큼 또 동생이 보고 있습니다.
많은
굉장히 선수급 표정입니다.
어, 네, 안정적이죠. 네, 이렇게 붙였습니다. 네, 팔 점입니다. 괜찮습니다.
어. 잘하네요, 잘해요.
이거 보여드려. 앞에 보여.
에이티즈 보려고 보려면 냉장고에서 봐야 한다며?
냉장고에서.
저희 에이티니가 또 주죠?
심장이 녹아내려서.
야, 그런 와, 너 잘한다. 왜 그런 줄 알아요?
왜? 종호가 똑똑해요.
아, 그래, 심장이 녹아내리니까.
기분을 표현해주세요.
지금 기분이요?
아, 좋아요.
저도 지금
네, 그래서 오늘 파이팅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자랑스러워. I'm proud of you.
I know.
어, I love you, 정호.
Yeah. 아무 몰라. 있잖아.
어, 귀여워.
내가 널 사랑하.
행복하게 활동했으면 좋겠고 다치지 말고 사랑한다.
아! 스트레스 띵, 머리가 띵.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귀여우니까 봐준다.
야, 내가, 내가, 내가 다시 할게.
살려. 아, 그냥 먹어.
아, 내가, 내가 살려줄게.
아, 빨리 먹어 그냥.
아, 살려주고 마무리할게.
그만해.
아야마 자신 있대 빨.
빨아주세요.
대.
대차게. 아. 그렇게 하라고.
마지막에 이걸 살리네.
그렇게 하라고.
야, 오늘 종호 좀 날인데? 간만에 뿜었다.
야, 너 이거 인생 짜릿다.
바나나 해줘.
바.
바로 짠을 할 건데요.
어. 나.
나처럼 따라 하시면 돼요.
어. 나.
나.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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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고생했어, 고생했어.